네, 여러분의 자수성가 Running mate The Young Self-made의 셀메입니다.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한 십팔 일인가요? 저저번 주 수요일날 영상을 올리고 거의 뭐 이 주가 다 돼서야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저번 주에도 매매를 하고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좀 컨디션도 안 좋고 제가 형이랑 이제 같이 살고 막 하면서 영상을 찍을 겨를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영상을 못 올리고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벌써 구월 삼십일, 구월 마지막 날이네요. 어제 제가 연초부터 적었던 다이어리를 이렇게 좀 읽으면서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이 담겨져 있거든요. 뭐 돈에 관한 내용이랑 뭐 책 읽은 거 내용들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쭉 읽으면서 아, 내가 잘 하고 있나 라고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근데 꽤 곧잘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목표했던 대로 하루하루 열심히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표도 조금 다시 재설정을 하고 그렇게 마음을 다잡는 시간을 가지고 오늘 구월 마지막 날, 그리고 또 중요한 사건들이 있-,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늘 그렇듯이 일단, 음, 코스닥 코스피 지수를 확인을 하고 종목을 하나하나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코스피는 연일 계속 상승을 했죠. 뭐 십 일 넘게 양봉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다가 사실 언제까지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저번에 저항을 가졌던 이 지점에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려고 하다가 맞고 떨어진 지점에서 다시 똑같이 맞고 떨어지네요. 이게 뭐 항상 백 퍼센트 맞진 않지만 어느 정도 저항과 지지가 좀 맞아 떨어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스닥. 코스닥을 보면은 코스닥은 이렇게 꿀렁꿀렁 하면서 올라가다가 이번에 조금 많이 떨어졌네요. 저번 주 수요일날 꽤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상한가를 친 종목이 있죠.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를 이렇게 쳤습니다. 왜 상한가를 쳤냐? 이 회사에서 만든 리보플라닙이라는 위암약인 것 같아요. 위암약. 그게 임상 삼 상을 통과를 했다, 그러니까 성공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나서 바로 상한가를 쳤죠. 저도 어제 형이 알려줘가지고 알았는데 이 영상에서 이제 이 회사의 대표이사인 진양곤 대표님이 이 영상을 올리면서 리보세라닙 삼 상 임상 이렇게 해가지고 데이터가 어떻게 되는지부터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내용을 쭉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보고 아, 이거 이 약은 엔디에이까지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오늘 상한가를 치는 거였고, 그래서 형이랑 같이 예약 매수를 걸어놨습니다. 저는 상한가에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이 두 종목의 상한가에 걸어놨거든요. 그 형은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쯤에 한번 걸어놨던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매수 체결이 됐고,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싸게 체결이 됐더라고요. 장이 열리자마자 바로 상한가를 칠 줄 알았는데 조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이 분봉을 보시면은 상한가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좀 떨어졌죠. 거의 두 개 다 한 이십 퍼센트 초반까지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떨어졌다가 갔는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열두 시 아까 안 돼서 상한가를 치고 계속 유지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 이 두 종목을 네 개씩 오늘 예약 매수를 걸고 이렇게 매수를 한 상황입니다. 그 종목을 하나씩 보게 되면은 메지온, 메지온도 많이 올랐죠. 지금 바이오주의 어떤 대세가 형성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메지온도 한 이십삼 퍼센트, 오늘까지 하면은 뭐 거의 뭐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일진머터리얼즈는 조금 조금씩 사긴 했는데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거 두 개는 아까 봤고, 일진다이아는 이렇게 계속 추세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오늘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냥 다 팔았고, 하이트진로도 이때 눌리는 것 같아서 샀다가 계속 떨어져서 다시 팔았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네 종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지온, 일진머터리얼즈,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에이치엘비 네 종목만 보유를 하고 있고, 잔고는 이따가 보도록 하고, 매매한 내역을 보면은 십팔 일날 마지막 영상을 찍었죠. 마지막 영상을 하이트진로 일곱 개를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십구, 이십은 거래가 없습니다. 십구, 이십 거래 없고, 주말 지나서 이십삼 일날 다시 매수를 했죠. 하이트진로를 미련을 못 버리고 십오만 구천백 원 여섯 개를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때 여섯 개를 매수를 하면서 좀 잘못했던 게, 처음에 세 개를 매수를 걸어가지고 이만 육천오백오십 원에 세 개를 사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이만 육천오백 원에 사고, 한 개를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샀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질수록 개수를 줄여서 매수를 했는데요. 이게 좀 빨리 사야겠다는 조급함이 있어가지고 세 개를 먼저 비싼 가격에 사버린 거죠. 근데 점점 더 떨어졌고 결국에는. 그래서 아, 이거 좀 잘못된 판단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라리 제일 비싼 가격에 한 개를 사고 개수를 점점 늘려가면서 이렇게 사, 사는 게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 그 다음날 바로 팔아버렸죠. 그래서 결국 손실을 보고 팔았는데요. 이천육백십삼 원 손실을 보고, 퍼센트로 따지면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손실을 보고 바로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좀 추세만 지켜보고 있고 미련이 있는 거죠. 아, 그 다음에 이십오일 같은 경우에는 일진머티리얼즈랑 일진다이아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일진머터리얼즈 두 개, 일진다이아 한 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십육일은 일진다이아 두 개를 더 매수를 했어요. 계속 떨어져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모아서 가려고 했는데 금요일은 거래 안 했고, 네, 오늘, 오늘 이 두 종목을 매수를 걸어놨죠. 예약 매수를. 거의 사, 상한가입니다. 상한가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일진다이아는 계속 떨어지는 것 같아서 팔아버렸어요. 근데 역시나 팔고 양봉이 뜨면서 조금 오르더라고요. 일진다이아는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잔고를 보면은 종목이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오랜만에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왔죠. 총손익에. 지금 수익은 한 사십만 원 정도 되고 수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일진머티리얼즈는 그렇게 손실이 크지가 않아가지고 일단은 가지고 있기로 했고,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내일 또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식종합을 이렇게 보면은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십오만 개의 주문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상한가를 치고 나서 사십오만 개의 주문이 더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내일 당연히 장이 열리자마자 상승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개 정도 주문이 이렇게 들어왔고, 역시나 이 종목도 또 오르지 않을까. 어차피 엔디에이 진행될 때까지는 이제 계속 들고 있을 거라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바이오 쪽으로, 제약 쪽으로 좀 많이 갖게 됐는데, 제약 관련해서 좀 인연이 있는 건지, 메지온은 뭐 앞으로 꾸준히 더 오르겠죠. 그래서 요새 수익이 좀 많이 나가지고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느꼈던 거는 어제 진양곤 대표이사 그분의 영상을 이렇게 보면서 에이치엘비 임상 삼 상이 좀 지연된 것 뿐인데 사람들은 다 임상 실패라고 이렇게 단정을 지어가지고 보도를 하고 그냥 그렇게 딱 박혀버리니까 인식이 아무리 뭐 해명을 하고 그래도 그냥 다 변명으로밖에 받아들여지지 않고 사람들의 어떤 이 생각을 이렇게 바꾸는 게 힘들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게 좀 문제가 크지 않나, 좀 관심을 갖고 이렇게 지켜보지 않은 거에 대해서 조금 후회가 되더라고요. 또 저는 메지온이라는 종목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은 것도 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너무 여론에 막 휩쓸려 가지고 다 팔아버리고 뭐 공매도 하고 그러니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뭐 여론이나 이런 거에 휩쓸리지 않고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제가 믿는 뭐 기업의 가치 이런 거를 이렇게 따져가지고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제가 어제 그 저 메지온을 추천해준 군대 선임 그 형이 비엔에프 매매법이라는 거를 저한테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더니 제가 이미 옛날에 본 매매법이었어요. 일본에 천억을 번 슈퍼개미, 필명이 비엔에프인데 그 사람이 했던 투자법을 저한테 보내줘서 제가 어제 그거를 보고 이렇게 이십오 일선, 이게 빨간색이 이십오 일선이고 그 밑에 검은색 세 개가 이 괴리율인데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이렇게 선 세 개를 그어놨습니다. 포인트는 뭐냐면 이 이십오 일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보다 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고, 또 십오 퍼센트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고, 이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는, 이렇게 여기서 반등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지켜보다가 여기서 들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살 수 있으면 또 사고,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돼가지고 여기서 다시 반등을 할 때 수익 실현을 하는 그런 매매법입니다. 근데 웬만하면 보통 거의 맞더라고요. 이 선을 터치를 하고 올라가고 거의 웬만하면은 이 괴리율 이십 퍼센트를 뚫고 내려가지가 않는데, 만약에 뚫었다 하면은 거의 반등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뭐 아예 뚫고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오늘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보면은 괴리율 십 퍼센트에서 터치를 하고 반등을 해줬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기에 예약 매수를 걸어 놓으면 여기서 이렇게 딱 개-, 체결이 될 거고, 만약에 오늘 종가에만 매도를 했다고 쳐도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막 크게 먹는 그런 건 아니고 종가에 뭐 산다고 하는데 종가 매매를 해가지고 어떻게 한다고는 하는데, 그래서 웬만하면 잘 맞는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연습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적은 돈으로 조금 해보고, 아니면은 다른 또 매매 기법을 찾아가지고 저만의 방법을 만들고 그렇게 하려고 오늘 간단하게 이 비엔에프 매매법이라는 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음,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저번에 뭐 부동산 세미나를 갔다 왔었는데 처음 듣는 내용이라 좀 생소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뭐 부동산 관련된 세미나도 많이 다니고 또 주식 관련된 세미나도 많아서 그런 걸 이제 형이랑 좀 많이 다니려고 합니다. 내일 세미나가 있고 또 시월 십오일 그때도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내일은 만 원 내고 듣는 거고, 그다음에 십오일날 듣는 거는 무료로 듣는 겁니다. 찾아보니까 되게 좋은 세미나도 많고 무료로 이렇게 해주는 것도 많아서 앞으로 그런 것들 많이 들으면서 공부도 하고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자기 개발을 위한 세미나에 돈을 아끼지 말고 또 책에도 돈을 아끼지 말고 열심히 자기 개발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